음, 아, 어, 너무 심심하다. 음, 뭐하고 놀지? 응? 어? 이게 무슨 소리지? 빨리 나가봐야겠다. 음? 어? 오! 세상에나 색깔 풍선이잖아. 이걸로 재밌게 놀아봐야겠다. 히히히. 응? Magic balloon? 응? 마법 풍선? 이게? 그럼 어디? 음, 낭낭낭 이게 뭐지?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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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뭐지? 풍선은 터졌는데 아무 일도 안 일어나잖아. 응? 이게 무슨 마법 풍선이야? 재미없잖아. 응? 응? 웬 거울? 어? 뭐야? 내가 노란색으로 바뀌었잖아. 세상에나, 이거 혹시 노란색 풍선을 터뜨려서? 오, Magic 풍선! 예! 신난다! 후후후후, 유후! 빨리 친구들에게 자랑하러 가야지! 히히! 얘들아! 어? hero 친구잖아? 누구지? 음. 망토랑 망치? 설마 토르? 아니 근데 색이 없으니까 누군지 몰랐잖아. 그렇다면 아, 내 노란색을 한번 줘봐야겠다. 이, 야! 와, 역시 토르였잖아. 그래, 토르는 역시 노란색이지. 나나나나나. 우와, 이거 생각보다 정말 재밌는 풍선이네. 이번에는 파랑색. 좋았어. 파랑색을 그럼 이 와, 세상에나, 이번엔 내가 파랑색이 됐잖아. 빨리 색을 잃어버린 친구에게 파랑색을 가져다 줘야겠어. 어? 이번엔 어떤 hero 친구지? 어디 보자. 커다란 동그라미 방패? 그렇다면 캡틴? 아, 이번에도 색이 없으니까 모를 뻔했네. 그렇다면 내 파랑색을 이, 야! 우와, 캡틴의 색이 돌아왔어. 역시 캡틴 하면 파랑색이지. 음흠, 블루. 와, 역시 캡틴은 파랑색이 제일 잘 어울려. 나 착한 일 한 것 같아. 이번에는 아, 그래, 초록색. 과연 초록색을 잃어버린 친구는 누구일까? 뾰! 자, 이번엔 초록색으로 변했잖아. 우와. 그럼 초록색을 잃어버린 친구를 빨리 찾으러 가볼까? 초록색 잃어버리신 분! 초록색! 난나난나나. 어? 뭐야? 이렇게 크고 멋진 근육을 가진 히어로는 누구지? 음? 음, 도저히 모르겠으니까 내 색을 넘겨줘 봐야겠어. 이, 야! 오? 세상에나 헐크였잖아. 그래, 헐크는 역시 초록색, 그린. 어, 어, 어이 무서워라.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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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하! 역시 초록색 하면 헐크였어. 근데 헐크는 몸이 정말 좋더라. 후후. 자, 다음엔 어? 주황색? 주황색은 또 어떤 친구일까? 음, 뭐 변해보면 알겠지. 쭈야 빠! 후후후후. 어? 역시 이번에는 주황색을 보냈잖아. 아니 근데 주황색은 누구지? 음, 일단 찾으러 가봐야겠다. 숑! 난나나나. 어? 뭐야? 이번엔 또 어떤 히어로가 춤을 추고 있는 거야? 안 되겠다. 내 색을 빨리 줘봐야겠어. 이, 야! 뭐야? 내 주황색을 줬더니 아이언맨이었잖아? 우와, 아이언맨도 정말 멋있다. 하늘도 날고 레이저도 쏘고. 야, 야, 야! 아, 히어로들의 색은 다 찾았는데 정작 내 색은 또 없네. 아, 내 색은 또 어떻게 찾지? 응? 여기에 어? 뭐야? 빨강색 있잖아. 어? 그렇지. 이 스파이더맨은 레드, 빨강색이지. 자, 그럼 슝!
하! 역시나 내 색이 돌아왔어. 스파이더맨은 역시 레드! 예! 신난다! 자, 그럼 다른 히어로들이랑 신나게 놀아야지. 출발! 후! 와! 우와, 히어로들에게 색을 찾아주니까 더 신나게 춤을 추잖아. 그렇다면 나도 빠질 수 없지. 예!